자, 우리 할 일은 많아도 정신없이 살지는 맙시다. 그럼 시작! 자, 여러분들이 꼽아주신 워킹맘의 제일 첫 번째 고민, 바로 시간관리. 어떻게 다들 정답을 딱 맞추셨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 얘기해 볼 건데요. 다들 정신없이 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가 좀 시간을 내서 고민을 해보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정신없이 사는 이유. 첫 번째, 시간이 진짜 없어서. 그런데 이거는 또 직접 적어보면 또 다르게 보이는 것이 있어서 제가 이건 뒤에서 설명을 하겠고요. 두 번째 이유는 시간에 쫓겨서 살기 때문입니다. 즉, 규칙 없이 뭐 그때그때 생기는 일을 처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실 일이라는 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시간에 쫓기게 되기 때문에 정신이 없다. 이 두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상의 루틴을 만들어서 살아야 합니다. 결론부터 확실하게 빡 찍어서 얘기를 해볼게요. 루틴, 루틴을 왜 만들어야 되는지 한번 제 실제 일과표를 작성해 보면서 저의 사례로 설명을 해볼게요. 저의 일과표 정말 정신없습니다. 워킹맘 분들은 다들 아시겠죠? 아침, 점심, 저녁 할 거 없이 정말 정신없는데 일단 아침하고 저녁은 정말 정신이 없어요. 점심때야 뭐 일을 하면서 바쁜 것 뿐이니까 그렇다고 치지만 지금 일과표를 쓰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정말 쓰려고 하면은 정말 많아져서 쓸 수 없는 것을 나름의 시간표로 그룹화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초록색으로 지금 표시하고 있는 이 부분들이 제가 정신없이 살고 있는 구간으로 체크를 해보았고요. 자, 이 구간의 루틴을 제가 만들 겁니다. 지금 이렇게 노트 필기하면서 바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어떤 효과가 오냐면 정신없이 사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시간을 컨트롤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에 질질 끌려 사는 삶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 시간 자체가 일단은 직접 적어보면 아시겠지만 부족하지 않아요. 절대로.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 쫓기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 루틴이라는 것을 만들면. 자, 그러면 루틴을 만들 거예요. 표시한 세 가지 구간 중에 첫 번째를 A라고 하겠습니다. 아기 먹을거리를 준비를 하는 시간이고 동시에 제가 출근 준비를 하는 시간이에요. 정말 정신없을 것 같죠? 근데 해야 할 일을 목록화하면은 딱 그 시간에 어떻게든 하나씩 쳐내가면 되는 겁니다. 아기 밥 취사하고 반찬 있는지 확인하고 꺼내놓고 시터쌤 오시기 전에 점심 드실 거 식사 준비해놓고 이 정도 하면 일곱 시가 돼요. 근데 일곱 시부터는 이제 무조건 출근 준비해야 됩니다. 몰골이 이렇게 말이 아닌 상태로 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것들을 시간을 또 기준으로 루틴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제 퇴근을 하고 저녁 여섯 시부터인데 이때부터는 퇴근하고 잠시 동안 저랑 아기랑 두 명이 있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책을 좀 읽어주는 거를 스스로 약속을 했고 이야기를 자주 나누고 이렇게 놀아주는 것도 루틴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렇게 돼서 여덟 시가 넘어가게 되면 남편이 오게 되고 그러면은 식사를 하면서 이제 아기 재울 준비를 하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 마지막 루틴 세 번째. 이 시간은 제가 정말 기다리는 시간 중에 하나인데 온전한 제 시간으로 쓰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운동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매일 하라고 말씀드렸죠. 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빨래가 나오고 빨래 뭐 세탁기 돌리고 건조기 돌리고 스타일러 돌리고 이렇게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옷 내일 뭐 입을지 미리 생각해두면 아침에 좀 더 편해요. 그래서 저는 저녁에 미리 생각해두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어, 특정 시간 이후에는 제가 무조건 이걸 하겠다라고 설정해 놓은 게 바로 유튜브 기획하고 촬영하는 거, 이런 거 아이디어를 이제 배우는 것들 열한 시 이후에 이 시간을 마련을 해두었어요. 그러니까 크게 세 가지 루틴인데 또 그 안에 여러 가지 유-, 규칙이 있죠. 시간 몇 시 넘으면 이것만 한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놓으면 매일 되는 대로 하던 이 조각들이 정리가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적어보면 절대로 시간이 모자라지 않을 겁니다. 내가 해야 할 게 정해져 있고 시간을 분석하다 보면은 쪼개다 보면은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규칙 자체가 생기면 이걸 반복하면서 또 여유 시간이 또 생기게 돼요. 습관이 되기 시작하면은 몸에 익숙해지기 때문인데 이렇게 습관화되면서 여유 시간이 또 모아지고 이러면은 생각보다 뭐 바쁘게 사는 건 맞지만 시간에 쫓겨서 산다라는 기분은 들지 않고 오히려 이런 루틴이 좀 활력을 주는 상태까지 가실 거예요. 그래서 저 또한 처음 워킹맘으로 살 때 정말 이렇게 살아야 하나 생각을 했었는데 이 방법을 쓰고 나서는 사실 솔직히 그렇게까지 시간이 나를 끌고 간다라는 기분은 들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아, 마음만 먹으면은 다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다고 힘들지 않다는 거 절대 아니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일상의 루틴을 만들어서 활력 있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